자, 그래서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스타 이세돌의 스텔라이브까지 넷마블 2년 연속 버튜버 섭외라는 내용인데요. 버튜버 관련해가지고 이제 섭외를 또 요청한다는 얘기 같고요. 아마 요즘에 톡톡이 재미 보고 있는 장르 중에 하나인 버튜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섭외를 하면서 점점 이제 지스타에 대한 그런 관심도를 올리기 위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추얼 아이돌이 지스타 넷마블의 부스의 공식 게스트로 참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인기 버튜버에서도 넷마블에 이제 참여할 예정이고요. 넷마블에서 굉장히 이번에 섭외에 좀 공을 들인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 넷마블이 기존에 이제 레이븐2, 나 혼자 레벨업, 아살연대기까지 기존에 이제 나오던 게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키우기 시리즈나 이런 게임을 내기 위해서라도 지금 아이돌 유튜버들을 섭외해가지고 인기를 좀 끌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넷마블이 15일날 공개한 지스타 2024 공식 사이트에 따르면 이번 행사에서 이세돌하고 공식 게스트로 참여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분들이 참여한다고 하고요. 예, 넷마블이 준비 중인 캐릭터 수집형 RPG 차기, 이게 몬스터 길들이기죠. 예, 몬스터 길들이기 스타 다이브를 소개하는 버튜버 빌드 리뷰 행사에 함께 할 예정이다. 그래서 이제 14일부터 17일까지 나흘 모두 배치돼서 팬들하고 소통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넷마블이 지금 버튜버나 이런 쪽에도 힘을 좀 쏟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몬스터 길들이기는 요번에 이제 기존에 있었던 게임을 다시 리메이크하는 수준으로 아마 제가 봤을 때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인기를 최대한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팬덤이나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최대한 판매를 유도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23년에도 넷마블 캐릭터 수집형 데미스 리본, 예, 여기도 이제 함께 했다고 합니다. 근데 뭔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그렇다 하고요. 뭐 어디 플랫폼 활동으로 기반하고 있다 이런 건 안 돼요. 알 필요 없으니까 뭐 그렇다고 합니다. 스텔라 라이브는 네이버 치지직을 기반으로 활동 중인 버튜버 그룹으로 여기 아이돌하고 이제 투톱으로 손꼽힌다 라고 얘기하면서 네오위즈의 DJ맥스, 그다음 스마일게이트 에픽세븐 여기가 이제 콜라보레이션 했었구나. 이런 식으로 콜라보도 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뭐 아무튼 넷마블이 지금 보면은 뭐 섭외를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버튜버 외에도 유튜버들을 섭외를 꽤나 많이 했다. 27명의 게스트와 함께 지스타를 선보일 예정이다. 그러니까 지스타의 섭외 요청을 엄청나게 많이 해가지고 넷마블 그 홍보 부스를 최대한 북적거리게 보이도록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넷마블이 기본적으로 시총이 2위입니다. 그러니까 NC소프트가 3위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자금력도 되고 이번에 성공한 게임들이 많잖아요. 어떻게 보면 아쌀연대기, 나 혼자 레벨업, 그 다음에 레이븐2까지 줄줄이 연달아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 성장 동력을 삼아서 이번에 영업이익도 적자에서 지금 순이익으로 냈기 때문에 넷마블은 여기에다가 이제 고정 지출을 좀 하려는 것 같아요, 이번에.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지스타가 본인들한테는 좀 어느 정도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최대한 있는 동력을 투입해서 넷마블에 대한 좋은 인식이나 이런 걸 좀 심어주기 위한 그런 방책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튼 뭐 이거는 뭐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뭐 그렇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세돌의 스텔라 라이브까지 넷마블 2년 연속 버튜버 섭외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과연 넷마블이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정도 흥하는 게임들을 낼 수 있을지 지속적으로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도전을 많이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